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우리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명숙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갈 주제는 바로 인권과 평등이고 그 중에서 피부색에 대한 편견과 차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구에는 많은 나라가 있고 다양한 인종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여러 나라에서 온 다양한 사람이 살고 있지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서 오늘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에 대해 잠시 생각해 볼까 합니다. 바로 피부색입니다. 크레파스로 내 얼굴을 그린다면 여러분은 어떤 색으로 칠하고 싶은가요? 크레파스에서 색깔을 쉽게 찾았나요? 그 색깔의 이름을 살펴볼까요? 네, 맞습니다. 살구색입니다. 예전에는 이 색의 이름이 살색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살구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살색이 왜 살구색이 되었을까요? 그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살구색 이야기 잘 보셨나요? 이 이야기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는 동양인의 피부색을 나타내는 살구색만이 살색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사람들의 피부색을 고려해서 살색이라는 색의 이름을 연주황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연주황이라는 이름이 한자를 잘 모르는 어린이들이 이해하기 어렵다며 이번에는 어린이들이 직접 색상의 이름을 고쳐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그래서 살구색으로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즉, 살구색이라는 색의 이름이 정해지기까지 다양한 피부색을 고려하려고 노력하였고 또 누구나 색상의 이름을 이해하기 쉽게 하려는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색깔의 이름을 고쳐서 피부색에 대한 고정관념을 고칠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 피부색과 관련해서 또 다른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미국의 크레용 회사 크레욜라사가 24가지 살색 크레용을 개발했습니다. 이 지구에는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살고 있고 피부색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만큼이나 다양한 살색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두 가지 색깔만으로 피부색을 나타낼 수는 없죠. 하지만 세계에는 다양한 피부색이 존재하고 이런 문제를 인식한 크레용 회사는 다양한 색상의 파운데이션을 만들어 온 화장품 회사와 함께 8개월 이상 공을 들여 24색 크레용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세상의 다양한 인종의 살색이 적어도 24가지는 된다고 보고 여기에 머리색 4종류, 눈동자색 4종류를 더한 32색의 3개의 색 크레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피부색을 나타낼 수 있는 다양한 색상의 크레용이 있다면 이 세상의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더 잘 그릴 수 있겠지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피부색을 크레용으로 나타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피부색의 기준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살펴볼까요? 2020년 한 고등학교 졸업사진에서 시작된 인종차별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학교는 해마다 특색 있는 졸업 앨범 사진을 찍는 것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냥 재밌는 사진을 찍는구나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은 서아프리카의 장례식을 흉내내는 사진이었습니다. 가나를 비롯한 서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장례식 때 죽은 사람이 좋아했던 물건이나 평소의 바램을 관 모양으로 만들어 장례를 치르고 춤을 추는 풍습이 있는데 이 사진은 그 풍습을 따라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한 외국인 방송인이 이 사진에 대해 인종차별적인 내용이라는 것을 지적하면서 비로소 이런 사진이 인종차별 문제가 될 수 있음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장은 1830년대부터 미국과 영국에서 유행한 인종차별적인 행동인 블랙페이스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블랙페이스란 흑인이 아닌 배우가 흑인 흉내를 내기 위해 얼굴을 검게 칠하고 흑인의 두터운 입술을 강조하기 위해 입술을 과장하며 표현하는 무대 분장을 말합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백인 배우가 흑인 역할을 맡아 얼굴을 검게 칠하고 과장된 춤과 노래로 흑인을 우습게 표현하는 내용의 쇼가 크게 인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공연은 흑인에 대한 인종적 고정관념을 확산시켰고 1960년대 흑인 민권운동이 일어나자 인종차별을 심화시킨다는 비판을 받으며 금기시되었습니다. 블랙페이스는 인종차별적인 행동이 되므로 미국, 캐나다, 영국 등 외국에서는 금지되고 있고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행동입니다. 예전에 선생님이 재밌게 봤던 TV 코미디 프로그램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두 명의 코미디언이 흑인 분장을 하고 시커먼스를 외치며 코미디를 하는 코너였습니다. 어린아이였던 선생님도 이 코미디를 깔깔깔 웃으며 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일 흑인이라면 이 코미디를 보고 어떻게 느낄까요? 만일 여러분의 친구가 흑인이라면 TV를 보고 웃고 있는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TV에서는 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걸까요? 우리가 블랙페이스의 역사를 몰랐기 때문에 이런 잘못을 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블랙페이스에 대해 알게 되었으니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아야겠죠? 현재 방송되는 TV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오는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여행을 와서 이런저런 체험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를 신기하게 생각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재미있고 이를 통해 우리의 모습도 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 프로그램의 출연자들을 살펴보니 대부분 유럽이나 미국에서 온 백인들이 많았습니다. 르완다, 태국, 인도, 터키, 네팔 출연자들이 한 번씩 출연하긴 했지만 백인 출연자가 훨씬 많았습니다. 인기를 끌어 다시 한번 출연한 경우도 대부분 백인 출연자들이었습니다. 또 육아 예능 프로그램의 경우 인기를 끄는 외국인 관련 출연자들을 보면 부모님 중 한 분이 백인인 어린이들이 계속 방송에 출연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경우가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프리카, 아시아 여행자들이 출연한다면 어떨까요? 아시아 혹은 아프리카 출신, 또 흑인인 부모님의 아이들이 출연한다면 어떨까요? 이 두 가지 사례를 보면서 지금도 우리가 즐겨보는 TV 프로그램에서 피부색에 대한 편견 혹은 차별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인종만큼이나 다양한 피부색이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또 피부색으로 다른 사람을 차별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는 행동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이제 피부색은 한두 가지의 색으로만 나타낼 수 없고 피부색에 대한 기준도 다양해져야 한다는 점을 잘 알게 되었는지요? 오늘은 인권과 평등 주제 중에서 피부색에 대한 편견과 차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 그 사람의 피부색 때문에 편견을 갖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